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<laughs> 오늘 날씨가 여기 남부에는요, 좀 그런대로 푸근했습니다. 그래서 낮 기온도 여기 옥상에는 30도 이상 올라갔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 여기 군데군데 보이시죠? 비어져 있는데 비어있는 아이들 물 고프다고 하는 아이들 물도 좀 주고요. 지금은 제가 하우스 안 기온은 14도인데 약간 손끝, 코끝이 시린 거 보니까 기온이 지금 <laughs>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옥상에서 그냥 이런저런 일 하다 보면 정말 시간이 잘 가요. 예, 겨울에 뭐 특별하게 할 일이 있을까 하고 생각하시지만 하다 보면 뭐 물고픈 아이들, 수영이 안 예쁜 아이들, 겨울에는요, 저는 특히 밑에 우리 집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 온도는 우리 여기 남부에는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집니다. 그때 영하 9도로 떨어질 때도 베란다 온도는 아무 그걸 하지 않아도 5도 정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뭐 이렇게 수영이 좀 안 예쁜 아이들, 지금 여기 언성도 좀 굉장히 많이 칠렐레 팔렐레 해서 아이들 좀 옆에 가지치기도 좀 하고요. 여기 브레비폴리아도 밑에 보면 지저분하게 목대가, 지금 목대가 좀 굉장히 굵죠. 이 목대 지저분 아이들 입장을 좀 따줘서 목대 정리도 하고요. 물고파 하는 아이들 물도 주고요. <laughs> 겨울철이라고 해도 우리 다육맘들 굉장히 바쁘시죠. 제가 오늘요, 여기 까라솔 아이들, 자구가 아래쪽으로도 너무 많이 달고 지저분하고, 여기 또 까라솔은 굉장히 공중뿌리를 좀 많이 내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 둘을 제가 목대에 밑으로 이렇게 나 있는 아이들을 다 잘라줬습니다. 다 잘라서 가지를 쳐서 수형을 좀 잡아서 이제 봄 되면은 다시 위쪽에 얼굴을 따서 수형을 좀 풍성하게 하더라도 밑에 쪽으로 자구가 너무 많이 애들이 달려 있으니까 통기에도 좀 문제가 있고 수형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 않으니까 제가 이렇게 관리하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 얼굴 따가지고는 또 못 버립니다. 그냥 과감하게 버리면 되지만 그렇게 해서 조그마한 콩분에 키워 놓으면 또 우리 집 방문하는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에게 하나씩 선물해 주기도 하고요. 예, 그럽니다. 그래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시원하게 다 잘랐어요. 이 까라솔은 정말 제가 2, 3,000원짜리 사가지고 이만큼씩 전부 다 키운 수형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목대를 좀 정리를 하고, 이 겨울에 이제 제가 너무 애들이 물고파 해가지고 이제 저면 관수 시키려고 내놓으면서 지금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근데 또 이쪽 편으로 보면 근데요. 또 이 아이를 보면 이 또 무슨 짓을, 무슨 장난질을 한 거야. <laughs> 이 아이는 레드탄이라고 미니 염자 있잖아요. 그 아이들이 좀 수형이 너무 좀 지저분하게 올라가길래 제가 그냥 따글따글하게 키우려고 아이들 얼굴을 이렇게 또 이 아이도 다 잘라줬어요. 잘라주고 나니까 또 이 아이들도 그냥 버리기에는 또 마음이 <laughs> 그래서 안 됩니다. 그래서 화분 개수가 늘고 맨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뭐 온실에 두면 한 달 정도 있다가 아니면 봄 돼서 그냥 물을 한번 쓱 주잖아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금방 뿌리를 내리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꽂아놔도 그냥 겨울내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어느새 지네들이 잔뿌리 내리고 있다가 따뜻한 봄이 오면 물을 그냥 한번 쑥 줘버리면은 전부 다 뿌리 내려서 살아나더라고요. 오늘 옥상에 와가지고는 이 까라솔들 가지치기 좀 하고요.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, 공중뿌리 나 있는 것들 좀 떼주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요 며칠 날씨가 좀 좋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미올이랑 방울복랑금, 여기 돌기마리아, 여기 앙블리, 이런 아이들 제가 이제 심어 놓고서는 그냥 물만 이렇게 테둘리만 이렇게 주고 있었어요. 근데 듬뿍 줬습니다. <laughs> 며칠 전에 듬뿍 줬더니 이 미율도 색감은 빠졌지만 속잎장이 굉장히 통통하니 올라오고요. 원종 방울복랑금도 그렇습니다. 여기 남부에는 한 지금 10일 넘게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. 그리고 이제 월요일, 화요일 영하 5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. 근데 일요일, 월요일. 근데 뭐 여기는 폴딩도어 문 닫으면은 될 것 같고요. 어제도 제가 영하 2도였는데요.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저면 관수 시키고 밖에 저렇게 내어놓고 그러고 지냈답니다. 그래 깜빡하고 이제 아침에 부랴부랴 올라왔더니 아이들 그래도 뭐 탈나는 아이 없이 그냥 <laughs> 지금도 내일 기온이 1도더라고요. 이렇게 저면 관수 몇 아이 또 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집에 천리향이 이렇게 꽃대를 많이 물었어요. 그래서 천리향도 작년에는 제가 2층 베란다에 들고 내려갔는데 이 아이도 무게가 상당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여기에 이렇게 뽁뽁이 비닐로 몇 겹 싸주고요. 이 온실 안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아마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꽃도 이렇게 피워주고 그럽니다. 언제까지 뭐 이렇게 날씨가 따뜻할지 모르지만 이제 기온 봐가면서 우리 아이들 물도 좀 주고요. <laughs> 수영도 잡아주고 하면서 지금 겨울나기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<laughs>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